오늘 참으로 감사하고 기쁘고 또 은혜로운 그런 성탄의 전야입니다. 예, 우리 좌우로 한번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알 발음이 좋지 않더라도 이해하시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임마누엘 예수님의 성탄, 제목의 말씀을 전합니다. 해마다 성탄이 되면 각종 미디어와 언론들에서는 가난한 자와 약자와 소외된 자를 위해 예수님이 왔다, 그것을 아주 힘주어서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는 교회는 가난한 자와 소외된 자와 약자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니냐, 이런 것을 은근히 교회에다가 이제 요구를 하지요. 가난한 자와 소외된 자와 약자를 위해서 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난에다가 초점을 많이 맞춰요. 근데 이들이 성경을 보면서 애써 외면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자꾸 뭐 예수님이 가난하게 왔다, 예수님이 뭐 이렇게 말구유에 누이신 걸 두고서 거봐라 가난하지 않냐라고 하는데, 오늘 우리 Antioch 교회 성도님들은요, 말씀 똑바로 알고 말씀을 빠짐없이 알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하게 오신 분인 줄 알았는데 태어나신 예수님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받으셨어요. 황금. 유향은요, 최고급 이 향기 나는 향료입니다. 최고급의 향료. 몰약은요, 이 모든 중 굉장히 최고가예요. 이걸 동방 박사들이 가져와서 경배하면서 이 아기 예수께 바쳤지요. 그래서 이상한 그 마르크스의 물이 들어간 그런 사람들의 신학을 해방신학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 사람을 가난에서 해방되고 약자에서 해방되고 갇힌 데서 해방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난하게 그 황금을 받으셨다니까. 그리고 돈이 없어서 구유에 누우신 게 아니에요. 사관에, 여관에 자리가 없어서 구유에 가신 거예요. 성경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황금 받으신 분이 돈이 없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지 않고 왜곡하는 사람들이 자꾸 헛된 예수님의 이미지를 자꾸 만들어내요. 우리는 이러한 왜곡에서 우리는 본래의 성탄을 회복해야 된다. 그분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어울리시는 분이에요. 황금의 그것은요, 왕을 상징하죠. 유향은 이 제사장을 아주 하나님께 분향하여 드리는 제사장을 상징하죠. 그리고 이 몰약은 선지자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께 바치면서 경배한 성탄인데, 예수님 혹은 요셉과 마리아가 이걸 가지고 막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다, 그런 기록이 없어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눈 씻고 닦고 찾아봐도 없어요. 여러분, 성탄은 가난한 이웃과 뭘 나누고 주고받고 뭐 마음이 따뜻해지고 따숩고 이러는 이 절기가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성육신하신 성자 하나님을 경배하는 절기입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신 참 하나님을 경배하는 절기인 거예요. 그래서 왜곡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든 입을요, 여러분이 오늘 이 들은 말씀으로 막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받으신, 경배받으신 하나님이시다. 아기이지만 경배받으신 하나님이시다. 또 하나의 오해가, 성탄이 되면요, 저 어릴 때도 많이 그랬는데 마음이 이렇게 막 들떠요, 그죠? 뭔가 연말이고 또 막 캐롤도 나오고, 요새 캐롤을 많이 안 틀어서 너무 아쉬운데, 가족과 함께, 이게 특히 이제 서양에서 아주 이런 문화를 막 추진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가족과 함께 오붓하게 선물 주고받고. 여러분, 예수님 생일인데 왜 자꾸 여러분이 선물 받으려 그래요? 남의 생일에 선물 받으려는 <laughs> 것만큼이나 이 민폐가 없습니다. 아니, 예수님 생일인데 왜 내가 선물 받아야 됩니까? 그래서 막 가족들끼리 선물 주고받고 오붓하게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라고 하는데, 첫 성탄을 보면요, 치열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가 어디 계시뇨? 마태복음 2장에 이제 이어서 쭉 보게 되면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라고 했을 때 이 헤롯과 그의 일파들이 비상이 걸렸죠. 그래서 어디냐 그래. 성경 다 찾아봐라. 순종하려고 찾아보는 게 아니고 이 예수님 죽이려고.
야, 베들레헴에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 자, 그러면 베들레헴에 가서 나도 경배할 테니까, 거짓말이죠. 나도 경배할 테니까 찾으면 날 불러. 동방박사들이 하나님의 알려주심을, 성령의 감동을 받고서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갔다고 했어요. 처음부터 뭐냐? 이 흑암 세력의 위협이에요. 어느 정도로 예수님을 제거하고 싶어 했냐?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 있는 2살 미만의 아이들 다 죽일 정도로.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모세가 태어났을 때 유아 살육이 벌어졌었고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도 유아 살육이 벌어졌죠. 베들레헴, 예수님 나신 베들레헴은요, 그야말로 울음과 비명의 도가니가 됐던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성탄의 전체적인 장면을 모른 채 선물 주고받고 연말인데 서로 가족끼리 오붓하게, 여러분 이거 굉장히 놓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흑암 세력은요, 교회에서 우리의 온 살아가는 땅에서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도요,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 뒤에서요 조종하는 이가 있으니 우리는 이 존재를 밝게 알고 빛으로 어둠을 이겨나가야 되는 겁니다. 빛으로 어둠을 이겨나가야 돼요. 성탄은요, 빛과 어둠이 극명하게 갈라지는, 내일 말씀 전했겠지만 빛과 어둠을 선명하게 가르는 게 성탄입니다. 그래서 연말이 되니까 뭐 가족끼리 오붓하게 보내는 그런 홀리데이 시즌 아니냐, 그러면 세상의 그런 소리에 우리는 현혹되지 말고, 첫째는 뭐예요? 왕으로 오신 경배 받으실 하나님이 이 땅에 나의 구원을 위하여 오신 그 주님 앞에 경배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영적 전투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주님의 이 신호탄에 우리는 다 같이 주님의 군사로 따라 나서야 되는 것입니다. 왕께서 전진해 오신다. 그러니까 이 흑암의 세력은 발악을 떠는 거죠. 예레미야 31장 15절에 라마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고 라헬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이것이 이제 성취가 된 것인데, 그 베들레헴의 유아 살육이 성취가 된 것인데, 예레미야 31장의 그 본문을 보면요, 예레미야 31장의 유아 살육에 대한 예언이 있은 그 다음에 뭐냐 하면 새 언약을 주세요. 이전에는 법이 따로 있고 너희 마음이 따로 있었는데 이제는 나의 법을 너희 속에 두고 나의 신을 너희 속에 두겠다. 뭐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로서 우리에게 성령의 내주를 주셨습니다. 거듭나게 하셔서 성령께서 내주하시도록 우리에게 새 언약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장 10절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밖에 없어서 표현하는 거지만 성자 하나님은 항상 세상에 계셨습니다. 그분 온 천지에 충만하게 원래 계셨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여러분, 자기 땅, 자기 백성, 이 뭘 말하는 겁니까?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이 있는 사람은 왕이지요. 그가 자기 땅에 자기 백성에게 왔지만 영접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오늘 처음 오신 우리 방문하신 분들도요, 너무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지만 이 독생하신 예수님, 여러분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신 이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것입니다. 물을 구경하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물을 마실 때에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음식을 구경만 하고 계속 있으면 배고픔이 더해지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먹을 때에 그 안에서 효력이 발생하는 것처럼 생명의 물이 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을 먹고 영접할 때에 우리는 참된 성탄의 시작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됨을 믿습니다. 성탄의 요지는 이거예요. 만왕의 왕을 외면한 우리 사람들은 불신실했지만 그 옛날 약속하신 그대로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우리는 신실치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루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오늘 읽은 본문 22절도 보십시오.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우리는 신실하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었고 앞으로도 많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맹세처럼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성취, 이 약속의 성취가 바로 성탄인 것입니다. 내가 가겠다, 내가 보내겠다, 나의 아들을 나게 하겠다 약속하신 대로 오신 것입니다. 자, 오늘 성탄은 어떤 성탄이냐? 세 가지로 말씀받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첫째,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고요. 그 둘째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첫째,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어요. 20절에 보니까요, 이 일을 요셉이 가만히 이 마리아와 약속된 결혼을 파하고자 그렇게 생각만 할 때에 모든 생각을 감찰하시는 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보내셨어요. 천사를 보내셔서 20절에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두 번이나 말하고 있지요. 이 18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거듭 강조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건 무슨 뜻입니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이 아니고 아담의 죄를 전가받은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비의 죄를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그 대수에 안 들어가는 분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은 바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라는 겁니다. 마리아의 태를 사용하셨지만 그는 참으로 하나님이시고 참으로 죄 없는 사람이셨어요. 골로새서 2장 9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이단은요, 예수님이 작은 하나님이래요. 그 사람들에게 똑똑히 알려주세요. 골로새 2장 9절에 신성의 부분이 그 안에 육체로 거한 게 아니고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셨다. 빠짐없이 신성의 모든 충만이 예수 그리스도 그 육체 안에 거하신 참 하나님, 참 사람이시라는 겁니다. 그는 주권자인 동시에 대속 제물이시고 다윗의 주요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셋째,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다는 것은 요셉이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주의 사자 천사가 요셉을 돌려 세웁니다. 요셉이 이 예수님을 보호하는 그 자리에서 떠나가지 않게 합니다. 이건 뭘 뜻합니까? 바로 그는 법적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20절 보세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고 합니다. 생물학적으로 실제 육체는 요셉에게서 나지 아니하였지만 그는 법적으로 다윗의 자손 요셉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그가 곧 왕가의 후예라는 걸 뜻합니다. 이사야 9장 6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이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한 아기가 태어난 것은 육신의 시각에서 땅의 시각에서 본 것이라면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고 했어요. 한 아들을 태어났다라고 하지 않고 한 아들을 하나님이 주셨다. 아기가 태어난 것 같으나 아들을 주신 것이다. 그의 인성을 보면 아기처럼 보이지만 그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겁니다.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어요. 모든 정치와 역사의 모든 주권이 우리 주님의 어깨 위에 달려 있습니다. 그 이름은 기묘자라, 영어로 너무 잘 표현했죠. The Wonderful. 엄청난 분이시다. 감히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분이시다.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다윗의 왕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저 위로부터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자금이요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고 했지요. 오늘날 국경 그어놓고 이런 이 나라 저 나라가 많이들 서로 열방이 헛된 것을 외치면서 많이 허사를 경영하고 있지만, 우리 주님의 나라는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중국에서도 몽골에서도 베트남에서도 미국에서도 유럽 곳곳 나라에서도 우리 주님의 나라는 일어나고 일어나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예수님을 왕으로 삼은 여러분들은 진리 왕국의 국민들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이걸 선언하셨죠. 요한복음 18장 37절에 그러면 네가 왕이냐? 빌라도가 물었어요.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답하셨습니다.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진리를 위해서 왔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나를 듣는다. 내 나라는 이곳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Not of this world, but from the another world. 이 세상에서 출발한 나라가 아니고 저 세상에서 침범해 들어오는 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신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이 아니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고 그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으로 오셔서 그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구원하실 수 있고 그가 사람이시기 때문에 대속하실 수 있는 그 놀라운 구원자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 21절에 말하고 있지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여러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한다고 하십니다. 세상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 자기 백성이 구원받는다고 합니다. 이걸 택자라고 하지요. 택함 받은 자. 하나님께서 이미 택하신 자. 그 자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저희의 죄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예수님이지요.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세 가지를 해결하셨어요. 첫째, 하나님께 반역한 원죄에서 우리를 꺼내셨어요. 원죄는 뭡니까? 하나님께 반역한 겁니다. 피조물이 하나님이 되려고 반역한 게 바로 원죄입니다. 그 반역자들을, 하나님께 반역한 그 원수들을 이제 용서하고 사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끔 구원하셨고, 둘째, 하나님의 각양법들을 거역한 여러 자범죄로부터 건져내셨어요. 죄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그 마음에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불어넣으심으로써 주님께서는 우리를 자범죄에서 또한 구원하시고요. 셋째, 죄를 계속해서 짓도록 유혹하고 선동하는 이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원죄에서, 자범죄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죠. 하나님께 반역한 것에서 건져내셨고, 하나님의 법을 거역한 것에서 건져내셨고, 이 패역무도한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셨다. 여러분은 그의 백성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처음 보는, 처음 뵙는 그런 얼굴들도 많이 계세요. 오늘 많은 얘기들을 제가 하지 않겠지만 여러분의 죄의 사함을 받을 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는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힘이고 최고의 지혜고 최고의 평안인 줄 믿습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힘이에요. 아브라함이 누렸던 그 누림의 핵심이 뭐였는가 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 누렸던 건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모세가 80이 넘은 이 노인이 저 세계 제국 이집트에 가서 왕좌에 권좌에 앉은 그 바로 앞에 아무것도 가지지 아니한 지팡이 하나만 들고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내라라고 했을 때 이 모세는 어떻게 그 일을 다 해낼 수가 있었습니까? 10개의 재앙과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광야 40년 여정을 무엇으로 해나갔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최고의 힘인 줄 우리는 다시 한번 이것을 깨닫고 다른 힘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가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름이 등장한 다윗도요, 너무 약하디 약한 그와 같은 이 세력 속에서 너무 강한 상대인 사울왕의 그러한 핍박, 그것을 무엇으로 이겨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여러분, 이 하나님과 함께가 바로 절대 힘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작은 둘째로 절대 지혜인 것입니다. 골로새 2장 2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다라고 했어요. 오늘도 어떤 한 사람 만나서 그 얘기했습니다. 의술은 고칠 뿐이지 살리는 것은 복음이다. 의술은 잠시 고칠 수 있을 뿐이지 정말 살리는 것은 복음이다. 영원히 살게 해주는 것이 바로 복음이다. 시편 2편 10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므로 그 아들에게 입맞춰야 되는, 보라 내가 나의 아들을 시온에 세웠다라고, 나의 왕을 나의 아들을 시온에 세웠다라고 말씀하시고서 시편 2편 10절에 보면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라고 했어요. 예수님께로부터 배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십시오. 우리를 대신해서 죄를 책임지시지 않습니까?
오늘날 얼마나 무책임한 위정자들로 인해서 나라는 빚더미에 올라앉고 사람들은 피폐해지고 눈물 짓고 고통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담당하시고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쉼없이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잠시 문제를 허락하실 뿐 우리를 단련하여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치자가 우리에게 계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임마누엘은 절대 평안입니다. 평안과 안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3절, 이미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도다. 여호수아가 정복해 준 가나안 땅이 안식을 줄 것 같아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안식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안식은 뭡니까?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주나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그래서 여러분, 다시 서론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이 경배 받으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받으실 이 영광의 왕 예수님께서 아기로 이 땅에 오실 때 베들레헴 유아들은 살육을 당했고, 그러나 오늘날 교회 세상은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교회들마저도 이 성탄이 얼마나 치열한 영적 전투의 새로운 국면인지 새로운 시작인지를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이 성탄의 참된 의미, 마지막 결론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베들레헴 부모들에게 2세 미만의 그 아들들을 모조리 몰살당한 그 베들레헴 부모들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슬픔과 상실의 값을 준다고 하더라도, 또 예수님 당신의, 하나님 아들 당신의 행방을 유한하고 미숙한 요셉과 마리아의 손에 의탁한다 할지라도, 그 사랑하신 백성들에게 너 갈릴리 사람이지, 너 나사렛 사람이지, 나사렛에서 뭔 선한 게 나냐 라고 손가락질 받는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결코 내버려 둘 수 없었던 자기 백성, 아버지의 백성, 곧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그 식지 않는 자비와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 베들레헴의 눈물 골짜기를 지나서 그 왕의 협박을 견디며 아주 작고 약한 아기의 모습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 그 얼마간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을 얻기 위해서 성탄하여 오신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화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 예수님의 성탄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한 줄도 알지 못했던 우리인데 주님께서 웬일인지 성육신하셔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오시고 죄 없으신 성령의 잉태됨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알지 못하고 또 세상은 왜곡하고 뒤트는 이 성탄의 본래의 의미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죄와 맞서 싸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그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경배하는 생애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